오래 전 한 몇 년 된가 싶은데 제가 그 불가입성의 원리라는 그 물리학의 원리를 한번 말씀드린 적이 있는데 기억하신 분이 아마 계실 줄 압니다. 불가입성의 원리. 어떤 한 공간에 두 개의 물체가 들어갈 수 없는 것을 말합니다. 이 컵 안에 물이 들어있으면 다른 건 들어갈 수 없죠. 옛날에 그 무디 선생이 한 번은 설교를 하다가 컵을 들고 이 컵 안에 공기를 다 하나도 남김없이 뺄 수 있는 그런 방법이 무엇이겠습니까? 물었습니다. 그러니까 어떤 사람들은 공기 펌프 가지고 빼면은 공기가 다 나옵니다. 그렇게 말합니다. 그러니까 무디 선생은 웃으면서 공기 펌프로 빼면은 그 안에 진공이 돼가지고 그만 컵이 깨지고 맙니다. 그래 이런 사람 저런 사람 뭐 여러 가지 대답이 나왔지만은 정답이 없었습니다. 그래 무디 선생이 주전자를 갖다가 컵에다가 물을 가득 채웠어요. 컵에다 물을 가득 채우니까 거기에 공기가 남아있어요. 물을 부으니까 공기가 하나도 없었어요. 자, 보십시오. 이 컵 안에 공기가 하나도 없습니다. <clears throat> 그러면서 무디 선생은 이 얘기를 합니다. 우리 사람들이, 우리 특별히 그리스도인들이 이제 공기를 빼려고 하는 것처럼 죄를 없애기 위해서 없애려고 하면은 인간의 힘으로는 도저히 할 수 없습니다. 오직 성령의 충만을 받음으로써, 성령으로 우리 심령에 충만케 채워짐으로써 우리 심령에는 죄를 다 없이 하고 은혜로운 삶을 살 수가 있습니다. 그렇게 말을 해 주었습니다. <clears throat> 이것이 곧 불가입성의 원리입니다. 우리가 세상의 것으로 우리 심령에 채워졌을 때는 성령의 충만을 받을 수가 없습니다. 모든 죄악과 함께 온갖 세상의 부정한 것들을 우리 심령으로부터 다 제거해 버릴 때 비로소 우리는 성령의 충만을 받을 수가 있게 되는 것입니다. <clears throat> 무디 선생은 원래부터 세계 부흥사였지만은 처음부터 성령에 충만한 사람이 아니었습니다. 그가 성령의 충만을 받은 그런 이야기가 있습니다. 보통 목사님들은 <clears throat> 설교가 끝난 다음에 교인들이 와서 아유 목사님 은혜 많이 받았습니다 하면은 참 좋아한다고 그렇게 말합니다. 그런데 <clears throat> 근데 무디 선생의 설교가 나면은 꼭 몇 사람은 와서 은혜 많이 받았습니다 소리하지 않냐고 목사님 위해서 기도하겠습니다 그렇게 얘기해요.
그래서 처음에는 그냥 지나쳤는데 나중에 자꾸 그렇게 하니까 이상하게 얘기해가지고 물었어요. 왜 그렇게 대답, 얘기를 합니까? 그러니까 그 성도가 하는 말이 <clears throat> 목사님의 설교에 성령의 능력이 함께 하도록 하시기 위해서입니다. 그렇게 말했습니다. 이 말이 무슨 말입니까? 목사님의 설교에 성령의 능력이 없다고 말이에요. 그래서 이 말에 자극을 받은 무즈 선생은 이제 그날부터 성령 충만을 받기 위해서 열심으로 기도했습니다. 성령의 불을 내려주옵소서 하며 오랜 기간 동안 기도했는데 하루는 길을 걸어가다가 갑자기 기도하고 싶은 생각이 들어가지고 그 근처에 있는 친구 집에 들어가서 방을 빌려가지고 거기서 기도를 하는데, 아, 기도의 문이 열리면서 <clears throat> 마침내 그에게 강한 성령의 불이 임하는 것을 느꼈습니다. 너무 뜨겁고 너무 충만이 와서 그만 달라고 할 정도로 그렇게 했다고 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성령의 충만을 받은 그는 세계적인 부흥사로 큰 사역을 할 수가 있었습니다. <clears throat> 오늘은 성령 강림 주일입니다. 예수님께서 부활하신 지 오십 일째 되는 날, 그리고 예수님이 승천하신 지 열흘째 되는 날에 백이십 명의 성도들이 마가의 다락방에 모여가지고 열심히 기도하다가 하늘로부터 성령의 충만을 받아서 신비스러운 표적과 강한 능력을 받은 그런 날입니다. 그 이후부터 성령의 역사하심은 성도들의 개인과 가정, 그리고 성도들이 모이는 온 교회의 능력으로 나타나서 하나님의 살아계신 임재를 나타내게 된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성도들은 <clears throat> 성령의 충만을 받아야 하고 또 성령의 충만한 삶을 살아야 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 나오는 고넬료는 성령의 충만한 중에서 기도하다가 환상을 보았는데 그 환상 중에 천사를 통하여 하나님의 말씀을 듣게 된 그 내용이 오늘 본문의 말씀입니다. 그러면 이 고넬료는 어떤 생활을 하였기에 그렇게 성령의 충만한 믿음을 가질 수 있었는지 우리가 그 고넬료의 삶을 한번 살펴보기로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첫째로 고넬료는 경건한 생활을 했습니다. 이 경건이란 말은 국어사전에 보니까 공경하는 마음으로 깊이 삼가고 두려워하며 심히 조심하는 태도라, 그렇게 가르쳤습니다. 우리 믿는 성도들이 하나님의 성령을 이렇게 경건한 마음을 가져야 됩니다. 경건한 삶을 가져야 됩니다. 반드시 경건한 삶을 우리 성도들은 살아가야 됩니다. 그래야 하나님 뜻을 따를 수 있고 하나님의 은혜를 우리가 받을 수가 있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의 고넬료는 자신뿐 아니라 온 집이 이제 경건하여 하나님을 경외하고 백성을 많이 구제하며 항상 하나님께 기도하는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그는 그 당시에 로마 군대 장교로서 피지배국의 그, 어, 종교를 받아들인다는 것은 참 있을 수 없는 그런 일이지만은, 그러나 그는 우상숭배나 다른 어떤 토속 종교를 믿지 아니하고 식민지 백성들이 믿는 그 종교를 받아들여서 온 가족이 함께 이제 하나님을 섬기게 되었습니다. 이런 일은 결코 쉬운 일이 아닙니다. 그러나 그는 기독교를 받아들이고 구제도 하고 기도한 일까지 열심히 했습니다. 누가복음 십절에 보면은 하나님께서 그 하늘, 하나님 나라를 설명하시면서 천국은 마치 가루 서말 속에 갖다 넣어 부풀게 한 누룩과 같다, 그렇게 말했습니다. 누룩이 그 가루 속에 들어가면 가루가 부풀어 오르지 않습니까? 이 말은 곧 복음의 확장력을 가리키는 말입니다. 복음은 어떤 가정이나 어떤 사회에 들어가면은 그 가정이나 사회 전체를 복음으로 변화시키게 된다는 그런 말입니다. 본문에 나오는 고넬료도 이제 온 가정이 이 고넬료를 통해서 참으로 하나님을, 그래서 그 가정은 온 가정은 모두가 다 하나님을 믿음으로써 구원을 받게 된 것입니다. <clears throat> 여러분, 아내나 남편이나 어떤 자녀들이 교회에 다닌다고 해서 그 온 가족이 구원을 받는 것은 아닙니다. 부모도 형제도 자녀도 각자가 자신이 예수를 믿고 성령을 받아야만 구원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와 같은 성령 충만한 생활은 육신의 욕망에 얽매여 사는 사람에게는 이루어지지 않는 것입니다. 매일 매시마다 하나님 앞에서 사는 것처럼 매사에 두려움으로 조심하고 경건하게 사는 그런 사람에게 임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모두가 다 매 순간마다 경건하게 생활해서 이 성령의 충만한 생활을 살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clears throat> 그 다음에 두 번째로는 고넬료는 겸손한 삶을 살았습니다. <clears throat> 우리 사람에게, 사람은 누구나 다 <clears throat> 다른 사람에게 인정받고 존경받고 또 높아지기를 원하는 그런 마음을 가지고 있습니다. <clears throat> 이것은 우리 인간의 삼 대 그 본능 중에 하나인 그 명예욕입니다. 소위 명예욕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많은 사람들이 참으로 높아지는 방법을 모르고 있어요. 그래서 이제 스스로 자기가 높여지려 하다가 그만 실패한 사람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우리가 아무리 애쓰고 노력해서 내가 높아지려고 해도 하나님이 낮아지게 만들면은 그를 높아지게 할 사람이 없는 것입니다. 또한 우리가 비록 못나고 부족해도 하나님께서 우리를 높여주시면 그 사람을 낮추게 할 사람이 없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보십시오. 사람들은 예수님을 욕하고 때리고 마지막에는 십자가에 못 박아 처형까지 했습니다. 사람이 낮아지면은 그 이상 어떻게 더 낮아질 수가 있겠습니까? 이와 같이 예수님께서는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서 철저하게 낮아졌습니다. 그러자 하나님께서는 예수님을 높여서 이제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난 이름을 주사 하늘에 있는 것이나 땅에 있는 것이나 땅 안에 있는 모든 이름들로 하여금 그 무릎을 예수의 무릎 앞에 꿇게 하셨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하나님께 인정받고 높임받는 자가 되기 위해서는 이 예수님의 삶을 본받아서 우리가 철저하게 겸손해져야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 우리가 어떻게 하여야 정말 겸손한 삶을 살 수 있는가? 첫째는 겸손한 자가 되기 위해서는 자신을 낮추는 그 훈련을 해야 되는 것입니다. 자신을 낮추는 훈련. 예수님은 본래 하나님과 같은 분이었습니다. 그래서 삼위일체 하나님이라고 하지 않습니까? 그런데 예수님께서 이 세상에 오실 때에는 하나님과 같은 분으로 뭐 위험당당하게 권세 있는 자로 그렇게 오지 않았습니다. 사람의 몸을 입고 종의 형체를 가지고 오셨습니다. 예수님은 하늘 영광을 버리시고 이 세상에 오실 때 왕의 가문에 오셔서 이제 무슨 뭐 비단 이부자리를 덮지 않았습니다. 가난한 목수의 아들로 오셔서 말구유에 태어나셨습니다. 또한 주님은, 예수님은 주님이시요 선생이시지만은 그 거룩한 손으로 제자들의 발을 씻겨주셨습니다. 그리고 하신 말씀이 내가 주와 선생이 되어 너희 발을 씻겼으니 너희도 이와 같이 하는 것이 옳으니라. 너희가 이것을 알고 행하면 복이 있으리라. 그렇게 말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을 믿고 따른다는 우리는 어떻습니까? 우리는 누가 나를 알아주지 않거나 합당한 대우를 하지 않으면 불평불만을 쏟아놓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그것은 아직도 우리에게 겸손한 자세가 모자라기 때문입니다. 겸손한 생활이라는 것은 내가 마땅한 대우를 받지 못해도 불평불만하지 않고 묵묵히 자기의 사명을 다해 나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로마서 십이 장 십육 절에 보면은 서로 마음을 같이하며 높은 데에 마음을 두지 말고 도리어 낮은 데 처하며 스스로 지혜 있는 체 하지 말라. 그렇게 말씀합니다. 야고보 사 장 십 절에는 주 앞에서 낮추라. 그러면 주께서 너희를 높이시리라. 그렇게 말씀했습니다. 그리고 겸손한 자가 되기 위해서는 두 번째로는 다른 사람을 나보다 더 낮게 여기는 이런 훈련을 해야 됩니다. 참된 겸손은 내가 얼마나 부족한 죄인이며 허물과 약점이 많은 사람인가, 이것을 깨닫게 될 때에 참으로 겸손해질 수가 있습니다. <clears throat> 사도 바울 같은 그런 위대한 사람도 이제 이런 사실을 깨달았을 때 스스로 고백하기를 나는 만삭되지 못하여 난 자 같다. 실삭동이라고 말이에요. 그리고 또 나는 사도 중에 지극히 작은 자라 내가 하나님의 교회를 핍박하였으므로 사도라 칭함을 받기에 감당치 못함이라, 못할 자라. 그렇게 말했습니다. 사도 바울은 자신의 지난날에 그 죄와 허물을 생각하면서 겸손하게 다른 사람을 나보다 더 낮게 여겼습니다. <clears throat> 그러면서 죄인 중에 내가 괴수라고까지 그렇게 고백을 했습니다. 여러분, 허물과 실수가 없이 교만한 사람보다도 차라리 허물과 실수가 있어도 오히려 그것 때문에 겸손한 자가 더 훌륭한 것입니다. 그러나 사람들은 항상 자신은 완전한 것 같은 그런 착각 속에서 불판, 불평불만을 일삼고 다른 사람을 비판하기를 좋아하고 모든 일에 자기를 앞세우는 일이 있습니다. 이것은 마음속에 다른 사람보다 나를 더 낫게 여기는 그런 교만한 마음이 있기 때문입니다. 참된 겸손은 하나님만이 전부요 나는 아무것도 아니라고는 이런 생각을 가지는 것입니다. 사람들에게 무슨 칭찬을 받거나 또는 비난을 받거나 거기에 구애되지 아니하고 하나님만을 기쁘시게 하려는 그런 사람이 정말로 겸손한 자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나 자신의 부족과 허물과 약점을 깨닫고 겸손히 낮아져서 다른 사람을 나보다 더 낮게 여길 때 하나님께 높임 받을 수가 있게 되는 것입니다. <clears throat> 그리고 하나 더 겸손한 자가 되기 위해서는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는 그런 훈련을 해야 됩니다. 빌립보서 이 장 팔 절에 보면은 예수님을 가리켰습니다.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나셨음에 자기를 낮추시고 죽기까지 복종하셨으니 곧 십자가에 죽으심이라. 예수님의 그 순종하시고 복종하신 모습을 말하는 것입니다. <clears throat> 예수님은 한 번도 자기 뜻대로 하지 아니하시고 매사에 하나님의 뜻을 쫓아 행했습니다. 마지막 십자가를 앞에 놓고 겟세마네 동산에서 기도할 때도 아버지여 할 수 있거든 이 잔을 내게서 지나가게 하옵소서 세 번이나 기도했습니다. 그러나 결국에 나의 원대로 마옵시고 아버지의 원대로 하시옵소서 하면서 십자가에 죽으시기까지 순종하시고 복종하셨습니다. 교만한 자는 하나님의 처사에 불판이, 불명이 많고 불평이 많은 것입니다. 그러므로 만일 나에게 어떤 불평이 많아지고 불만이 많아진다면은 그 마음속에 편이 없다면은 그것은 곧 내 마음속에 이 교만의 병이 이제 싹트지, 싹트는 징조라는 것을 우리가 기억을 해야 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 나오는 이 고넬료는 백부장이라고 하는 그런 계급이 높은 그 로마의 장교였습니다. 이런 장교가 되기 위해서는 좋은 학벌과 그리고 엄격한 시험을 거치고 그리고 강도 높은 훈련을 거쳐서 될 수가 있는 것입니다. 고넬료는 이런 지휘관으로서의 그런 자질을 갖춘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사람들은 대개 보면은 지위가 좀 높아지고 권세가 있어지면은 거드름 피우고 교만해지기 쉽습니다. 그러나 고넬료는 그러지 않았습니다. 하나님 앞에 겸손했습니다. 지위가 높다고 거드름 피우고 또 교만하지 않았습니다. <clears throat> 진실한 사람은 높아질수록 겸손해집니다. 온전한 신앙은 부해질수록 낮아집니다. 그래서 야고보 사 장 육 절에서는 하나님이 교만한 자를 물리치시고 겸손한 자에게 은혜를 주신다고 말씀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겸손한 사람이 되어질 때에 성령의 충만을 받을 수가 있게 되는 것입니다. <clears throat> 이와 같이 고넬료는 경건한 삶을 살고 겸손한 삶을 살고 또 한 가지 고넬료는 평안한 삶을 살았습니다. 그는 하나님을 믿는 믿음이 있었기 때문에 이 세상이 어떤 물질이나 권력으로만 지배되는 세상이 아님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는 이 세상이 어떤 이제 금력이나 권력으로 이제 되는 영, 되는 것 이외에 영역이 있다는 것을 알았습니다. 그리고 그는 보이는 이 현실 속에, 현실 세계 이외에도 보이지 않는 영적 세계가 있음을 분명히 알았습니다. 그래서 그는 보이지 않는 현실 세계보다, 어, 보이는 현실 세계보다도 보이지 않는 영적인 세계를 사모했습니다. 고넬료는 그런 영적인 세계를 사모하여 기도하다가 성령의 충만한 체험을 하게 된 것입니다. 성령을 체험하고 하나님께 모든 것을 맡기고 그리고 성령을 의지하고 사니 그는 항상 평안한 삶을 살 수가 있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믿는다고 하는 사람들이 왜 불안해하고 괴로워합니까? 그것은 모든 일을 자기 뜻대로 하려고 하다가 안 되니까 괴로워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뜻은 생각지 아니하고 자기 뜻대로만 살려고 하다가 그렇게 안 되니까 그만 불안해하고 괴로워하는 것입니다. 매사에 하나님의 뜻을 따라 하나님께서 인도하는 대로 예, 따라가기만 하면은 절대로 불안해하거나 걱정하면서 살 이유가 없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십사 장 이십칠 절에 예수님께서 말씀했습니다. 평안을 너희에게 끼치니, 끼치노니 곧 나의 평안을 너희에게 주노라. 내가 너희에게 주는 것은 세상이 주는 것 같지 아니하니라. 너희는 마음에 근심도 말고 두려워하지도 말라. 내가 너희에게 주는 것은 세상이 주는 것 같지 아니하니라. 성령이 임하시면은 세상이 주는 것 같지 아니한 이 주님의 평안을 우리가 얻을 수가 있게 되는 것입니다. <clears throat> 여러분, 믿는 사람들의 가정이 평화롭지 못한 까닭이 무엇입니까? 그것은 곧 성령이 충만하지 못한 까닭입니다. 성령이 충만한 사람의 평안은 높은 지위에 있으면서 특권 의식을 가지고 마음대로 먹고 마시며 마음대로 권세를 부리는 그런 평안이 아닙니다. 성령 충만한 사람의 평안은 그 누구도 빼앗을 수 없는 세상이 주는 것 같지 않은 그런 평안이 임하게 되는 것입니다. 호화로운 주택에서 호의호식하면서 사는 그런 평안함이 아니고 초막이나 궁궐이나 그 어디라도 내 주 예수 모신 그곳이 바로 하나님의 나라가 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우리 인간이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가장 바라는 것이 있다면 그것은 아마도 이 평안한 평안일 것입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세상이 바로 평안하지 못한 세상이기 때문입니다. 이와 같이 평안하지 못한 세상 속에 살아가는 인간들이기 때문에 언제나 마음속에 평안을 이제 갈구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런 사실은 각 나라의 그 인사말에서도 우리가 그 사실을 잘 알 수 있습니다. 영국의 경우를 보면은 영국에는 아침 인사를 굿모닝이라고 하지 않습니까? 이 굿모닝이라는 이제 인사는 영국이라는 나라가 아침 낮에 안개가 꽉 껴가지고 언제나 아침에 좀 좋은 아침을 한번 만났으면 좋겠다. 그런 이제 바람에서 아침 인사가 좋은 아침, 굿모닝이라고 그렇게 인사를 하게. 우리나라의 경우도 옛날에는 아침에 진지잡수였습니까? 그래. 이 말 역시 옛날에는 사람들이 가난해서 먹을 것을 제대로 먹지 못했기에 만나면은 진지잡수였습니까? 그렇게 말하죠. 안녕하십니까? 라는 말도 마찬가지입니다. 안녕하지 못한 세상을 살고 있기 때문에 밤새 무사히 잘 지냈느냐는 그런 뜻에서 안녕하십니까? 그런 인사말을 하게 된 것입니다.
이스라엘 나라도 마찬가지입니다. 이스라엘 나라도 히브리어로 샬롬이나 또는 그 헬라어로 에이레네 하는 그런 인사말은 이스라엘이 역사적으로 지리적으로 전쟁이 많고 그로 인해서 사람들이 늘 평안을 얻지 못하고 불안한 삶을 살았기에 이런 마음을 반영하는 것이 그 인사말이 곧 샬롬, 에이레네 이런 인사말이 된 것입니다. 그렇다면 오늘 이 셋째 대지가 되는 화평이라는 것은 무엇을 말하는 것이겠습니까? 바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인사말로 쓰고 있는 샬롬이라는 에이레네라고 하는 그런 말이에요. 바로 이런 화평의 삶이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가져야 할 이제 성령의 열매의 이제 한 요소인 화평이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화평을 누리고 있습니까? 이 화평을 간직하고 있습니까? 여러분의 마음속에 이런 화평의 삶이 이루어지고 있습니까? 어떻게 보면 이 세상에서는 이런 화평은 우리가 참 도저히 이룰 수 없는 그런 추상적인 내용같이 그렇게 보이기도 하지만은, 그러나 우리 주님께서는 우리에게 평안을 너희에게 주는 곧 나의 평안을 너희에게 주노라고 말씀했습니다. 그리고 내가 너희에게 주는 것은 세상이 주는 것 같이 아니하니 너희는 마음의 근심도 말고 두려워하지도 말라고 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평안이 없는 우리에게, 평안한 불안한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에게, 참으로 근심할 수밖에 없는 우리에게 예수님께서는 평안을 주신다고 말씀했습니다. 누가복음 일 장 십사 절에 보면은 예수님께서 이 세상에 오실 때에 천사들이 이렇게 찬양을 했습니다. 지극히 높은 곳에서는 하나님께 영광이요 땅에서는 기뻐하심을 입은 사람들 중에 평화로다. 우리 예수님께서 이 세상에 오신 것은 평화의 왕으로 오셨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사는 세상은 어떻습니까? 평화가 점점 더 없어지고 사라지고 있습니다. 우리는 옛날보다 더 좋은 집에서 살고 있는데 왜 평화롭지 못합니까? 우리는 옛날보다 더 많은 물질을 소유하고 있는데 왜 평화롭지 못합니까? 우리는 옛날보다 더 풍성하게 살고 있는데 그런데 왜 평화롭지가 못합니까? 그 이유는 하나님의 성령의 충만을 받지 못하고 성령님께 모든 것을 맡기지 못하고 내 자신이 문제를 해결하려고 하기 때문입니다. 성 어거스틴은 말씀했습니다. 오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 품에 돌아와 평안을 얻게 되는 참 평안을 얻지 못했습니다. 예, 간절히 바라기는 오늘 성령 강림 주일을 맞아서 우리 모두가 다 경건한 삶을 살고 하나님께 순종하는 삶을 살아서 성령의 충만을 받음으로 말미암아 성령 안에서 참 평안을 누리며 사는 우리 온 성도들이 되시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드립니다.